본인 능력도 중요하고 뭐 성적도 중요하고 자기 자신을 믿고 어느 정도의 운만 따라준다면.
우리 대학원생들은 밤을 새는 것에 익숙하기 때문에 웬만한 업무 강도에 지치지 않는다는, 퇴근을 5시 반에 하면은 처음에는 5시 반부터 내가 뭘 해야 하지? 대학원 다니시다가 취업하신 분들은 다 드신 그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취업 전문가 윤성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차 전지 및 양극재 산업에 종사하고 계시는 대학원 동문 선배를 모셨습니다. 석사학위 취득부터 취업까지 동문 선배들의 숨겨진 노하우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021년도에 경북대학교 화학과에서 석사학위를 따고 졸업을 했고, 대학원 시절에는 제가 뭐 음극재 관련해서 연구를 하고 그걸로 석사학위를 취득을 했는데, 지금 현업에서는 양극재 개발 업무를 지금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작년 2월에 물리학과에서 석사 과정을 마치고 졸업을 했고요. LG에너지솔루션에 입사를 해서 셀 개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L&F라는 양극재 개발 기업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L&F 연구소 같은 경우는 이제 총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 선행 연구를 하는 부서와 제품 개발을 하는 부서, 개발된 제품을 양산해서 생산까지 담당하는 공정 기술 연구를 하는, 이렇게 크게 세 파트 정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제품 개발 부서에 지금 소속이 돼서 하이니켈계 단결정 양극재 제품 개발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셀 개발팀에서는 이제 연구 단계에서부터 이제 양산까지의 다양한 업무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 양산 단계에서는 기존 모델의 설계 오류나 그럼 성능 안정성 이슈 같은 이슈를 해결하는 업무를 진행을 하게 되고, 선행 단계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고객사가 원하는 가격 경쟁력 그리고 성능 등을 갖춘 새로운 모델을 개발하는 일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저는 셀 개발팀에서 선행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 배터리 4대 소재인 원재료를 선정하고 이에 따른 셀 성능 평가와 분석 등을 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선행 연구 쪽보다는 저는 제품 개발 부서라면은 조금 공정 쪽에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여기가 학교가 아니고 회사이다 보니까 양을 많이 해서 제품화 시켜서 생산을 해야지 회사 입장에서 이익이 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제품 개발 단계에서 나오는 성능이 공정 단계에서도 잘 발현이 될 수 있는지를 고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역량이 저는 중요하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사실 이렇게 막 딥하게 연구를 하기보다는 얼마 안 되는 연구 데이터라 할지라도 그 중에서 써먹을 수 있는 데이터를 잘 뽑아낼 수 있는 능력 중요하다고 제가 그 대학원이나 랩실에서 했던 연구 스케일이나 그런 수준에 머무는 게 아니라 scale up 했을 때 어떻게 될 수 있는지를 조금 더 생각을 그쪽 방향으로 많이 하면 회사 입장에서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대학원에 있다가 오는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사고 자체도 굉장히 이렇게 좁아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회사 입장에서는 조금 넓게 보는 시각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생각의 규모를 조금 넓힐 필요가 있다.
데이터를 좀 분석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가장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떤 실험 결과에 있어서 원인도 분석을 하고 실험 과정에서 어떤 생각하는 힘을 가지는 게 중요한 것 같고, 두 번째로 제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역량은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회사에서는 아무리 뛰어나다고 해도 혼자 일을 진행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유관부서나 이제 부서 내 팀원들이랑 이렇게 협업을 하기 때문에 원활한 소통이 가능하면 이제 업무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어필을 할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 능력도 중요하고 뭐 성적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다고는 하지만 자기 자신을 믿고 어느 정도의 운만 따라준다면 취업을 꼭 할 수 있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고 싶네요.
제가 좀 능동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이렇게 면접을 할 때 어필을 은연중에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했는데, 교수님이 단순히 시켜서 하는 실험만 한다면은 본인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는데, 좀 연구 주제를 찾는 단계라든지 실험 진행하면서 중간중간에 어려움이 있었을 때 좀 논문을 찾아보고 적극적으로 제가 직접 아이디어를 내고 이런 부분을 질의응답을 하면서 그런 부분을 들킬 수 있게 <laughs> 이렇게 녹여냈던 것 같고, 그런 부분 좋게 봐주신 것 같습니다.
음.
학부 연구생으로 랩실에서 조금 경험을 쌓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여러 실험실을 찾아다녔었어요. 그 중에서 저랑 가장 잘 맞다라고 생각되는 랩실에 들어갔고 4학년 동안 이렇게 1년 동안을 학부 연구생으로 쭉 지내면서 자연스럽게 학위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1년 동안 경험했던 그 랩실에서의 연구 주제나 내용들이 너무 재밌었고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크게 고민은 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석사 진학을 이렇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성향이 좀 루틴한 일을 반복하는 것보다는 좀 호기심을 가지고 분석을 하고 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을 갖고 싶었고, 그래서 R&D 직종이 저에게 가장 맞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R&D 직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학부 과정에서 후연구생으로 경험을 쌓을 수도 있지만 그 연구를 주체가 되어서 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정말 적기 때문에, 그래서 연구 경험을 쌓고 이에 관련된 좀 지식을 학위 과정에서 쌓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연구소에서 근무를 하면은 아무래도 연구개발직이고 실험도 많이 해야 되고 그거를 이제 스스로 좀 생각하는 능력도 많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석사 학위를 하는 과정에서 그런 것들이 많이 연습이 되고 또 능력이 배양이 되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석사 때의 경험이 반드시 이제 필요한 부분들이 있고요. 학부 졸업만으로는 좀 부족한 부분이 아무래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연구직, 연구개발직 같은 경우에는 관련 경험을 쌓기 좋기 때문에 아무래도 입사 후 좀 업무에 적응하는 게 좀 훨씬 빠른 것 같습니다. 우리 대학원생들은 밤을 새는 것에 익숙하기 때문에 웬만한 업무 강도에 지치지 않는다는 <laughs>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 퇴근을 5시 반에 하면은 처음에는 5시 반부터 내가 뭘 해야 하지? 대학원 다니시다가 취업하신 분들은 다 드신 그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면접 과정에서도 좀 석사 과정생 같은 경우에는 면접을 준비해야 되는 좀 주제가 명확하게 있는 것이 저는 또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본인이 연구했던 본인이 누구보다 더 잘 아는 연구 주제에 대해서 발표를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디테일하게 준비를 할 수 있고 이런 부분이 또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너무 고생이 많으시고 <laughs> 잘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석사학위를 잘 마치고 졸업을 하시게 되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본인 스스로 쌓여있던 것들이 취업하는 과정에서 빛을 발하는 순간이 있을 거기 때문에 조금 힘들 수 있지만 매일매일을 더 좋은 미래를 보고 <laughs> 하루하루 열심히 하시다 보면 꼭 좋은 결과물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화이팅!
밤새워 연구하고 논문을 쓰고 이 과정이 자존감이 되게 떨어지는 시기인데 너무 본인의 가치를 떨어뜨리거나 좀 힘들어하시지 마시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건강을 좀 챙겨가시면서 네, 그렇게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도 응원을 <laughs> 하고 싶습니다.